자!
아니야, 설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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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정말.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오, 맞았어?
맞았어요.
어우, 훌륭합니다.
일취월장.
오, 어려운 말까지. 알았어.
아, 일 분만 더 주세요.
여러분들이, 응?
천재, 천재.
일 분만 더.
사 다시 일 푸는 거 아니에요?
표현 바꾸기도. <laughs>
그거는 안 해요. 저희는 숫자 바꾸기가 딱 맞아요.
자, 같이 한번 볼까요?
어, 안 돼요.
오, 오, 그래요. 좀 더 기다리죠.
아니, 어차피 못 풀 것 같긴 한데.
그래 생각을 좀 더 해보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죠.
아닌 것 같아요.
자, 봐봐요. 요거 함수를 영에서부터 삼까지 위에서 아래를 빼는 거잖아요. 위가 에프엑스고 아래가 지엑스죠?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에요. 근데 위에서 아래를 뺀다 적분해서 영에서 삼까지 하는 거죠? 그럼 에프엑스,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뭔지는 몰라. 이거 각각의 함수가 뭔지는 몰라요. 근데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저기서 구할 수 있어. 어떻게? 에프엑스 equal 지엑스의 근이 뭐예요, 지금? 영이랑 삼 대 삼에서 접하죠? 에프엑스는 일 차죠? 그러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의 근이 뭐예요? 영이랑 삼인데 삼에서 중근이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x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이걸 어떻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영에서부터 삼까지 x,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디엑스를 적분을 하면 돼요. 그래서 x의 삼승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 dx 이렇게 됩니다.
답이 안 나와요.
음, 그럴 리가 없어요. 이렇게, 여기에서 답이 안 나올 리가 없어요.
적분, 적분까지만 해주세요.
마이너스 이엑스의 삼 승 플러스 이분의 구엑스의 제곱 영에서 삼.
어, 맞는데?
아, 그럴 리가 없어요. 사분의 팔십일 마이너스 오십사 플러스 이분의 팔십일 사분의 이백사십삼 마이너스
제가 잘못했어요.
예, 사분의 이십칠 나오죠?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희한한 식을 써놨죠? 그 아까 이 차식 아름다운 꼴의 정적분값 있죠? 그거의 삼 차식 버전, 사 차식 버전도 사실 있거든요. 근데 교육과정에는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삼 차식 버전이에요, 얘가. 십이분의 최고차항의 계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사 승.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보면 A는 일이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지금 삼이죠? 그래서 십이분의 삼의 사 승 바로 나옵니다. 나오긴 합니다.
근데 왜 엑스 마이너스 삼 제곱이에요?
접하고 있잖아요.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지 않죠. 에프엑스가 더 크죠. 사 차식 버전 좀 알려줄까?
그냥 외우면 돼요?
네, 이거 외우면 돼.
그냥 혹시 잠, 잠깐만 비켜주실 수
근데 뭐 외워도 까먹겠죠. 그 이 차식만 제대로 기억해도 나는 성공이라고 <laughs> 봐요. 이 차식만. 아까도, 아까도 했을 때 다들 그냥 계산하려고 그랬죠. 어.
그냥 유형 하나 나온 지형으로 좀 쳐요.
응?
하나 나온 지형으로 좀 쳐요.
하나 남았어요?
네.
어, 잘 됐네요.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진도는 더 안 나가고, 문제풀이, 계산력 강화 프린트.
아, 좀 쉬고.
어, 쉬고. 이거 하고, 아니, 아니, 아니.
진짜요?
이거 한 문제만 풀고.
아, 좀 쉬고요.
쉬고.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유.
알겠어, 알겠어. 쉬고 하죠. 아, 지금 보시면 두 도형의 넓이가, 아니, 지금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 봐요.
신랑이요. 그 사람이 쏙 빠졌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A인데 지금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응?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영이고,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위에 부분이 A고 밑에 부분이 B인데 A 대 B의 넓이 비가 얼마래?
일 대 이 이렇게 된대요. 지금 보시면 여기 축의 방정식은 얼마예요? 일이죠? 그쵸? 그랬을 때 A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잖아요. 봐봐. 이걸 갖다가 순진하게 이렇게 풀면 안 돼. 어떻게 풀면 안 되냐면 A를 구해. 넓이를 구해. 그 다음에 B의 넓이를 구해. 그러면 일 대 이. 그렇게 풀면, 아, 물론 여기 문제는 풀리지도 않고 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좀 스마트하게 푸는 방법 없을까? 봐요. 축의 방정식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죠? 그러면 이게 일 대 이니까 이거 반쪽 넓이랑 요거 넓이랑 어떻게 했어요? 넓이가 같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영에서 일까지 적분을 한 게 얼마가 나오겠어요? 이게 얼마 나오겠어? 영이 나오겠지. 얘는 플러스에 있고 얘는 마이너스에 있으니까. 맞아요? 이렇게 풀면 됩니다. 하나하나 구해서 일 대 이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이런 문제는 아 그럼 여기까지는 여기 조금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니까 다 더하면 영이 나오겠네. 숫자 바꾸기 해보시고. 어, 표현 바꾸기랑 개념 넓히기가 쭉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숙제하는데 고생 좀 하겠네요. 숫자 바꾸기 해보세요. 당연히 뭐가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드는 건 아니야? 마음에 들지도 않고? <laughs>
집에 누워서, 침대에 누워서 한 이만한 접시에다가 쌈 대창, 반은 대창, 반은 막창.
응.
그리고 누워서 킹덤을 일 회부터 틀어놓고 그걸 먹어.
킹덤을 보면서 대창을 먹는다고요? 거기 내장 다 튀어나오는 거 보면서.
아니, 그 킹덤 말고.
어?
그 킹덤 말고.
그럼 어떤 킹덤?
다른 킹덤이요.
아는 킹덤?
엠넷 킹덤.
어. 깜짝 놀랐네.
야, 이게 x가 사면 여기 y 좌표가 k지.
응? 응. X가
x가 사잖아, 여기, 여기가.
어, 어, 어.
여기 k잖아.
근데
그럼 여기하고 전혀 맞지 않는데 여기도 k거든? 그럼 영은, 근데 이게 말이 되니?
어, 우와.
그치? 선생님, 저는 이런 미적 감각이 없는 문제 따위 풀 수 없어요.
풀지 마요. <laughs>
어, 근데 진짜 약간 일리 있어요.
네.
그래요?
제발 좀 저 완전 이상해요.
뭔가 그림이 영 거지 같아요?
x를 사 넣으면 k잖아요.
x에 사 넣으면은
k가 돼요.
x에 사 넣으면 x에 사 넣으면 k라고요?
근데 뭐, 네.
네, 그렇죠?
근데 여기 옆에 x가 영일 때도 k잖아요.
어, 그러네요.
근데 전혀 일치하지 않는.
어, 대충 뭐 이거 일사오칠구로 만들어 발로 만들었네, 발로.
근데 뭐 푸는 거예요?
일 번이요.
일 분만이요.
네.
일 번 많이 같은 소리 하지 마. 지금 아직 난 일 번 풀고 있는데 잘난 척 한 것도 아니고 정말 어이없어.
<laughs> 너무 과민 반응 아닙니까? <laughs> 너무, 너무 과민 반응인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
아직 안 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하고, 하고 하세요. 했고, 우리가 다음 시간까지 숙제 먼저 공지할게요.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서현이는 이거 안 보고 있으면은 그 숙제 못 듣겠지? 숙제는 일단 여기 바이블 예제 오 번까지 앞에 기본 다지기가 저번 숙제였나요? 이번 숙제겠죠? 구단원 기본 다지기, 여기 바이블 조금 많네요. 네, 바이블 하시고
조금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그리고 금요일날 종강이니까 해야죠. 뭐 어쩌겠어. 그 다음에 지금까지 근데 숙제가 너무 없긴 했었죠?
그래서 종강 파티 메뉴가 뭐예요?
페이지. 자, 센은 저기 뒤에 넓이 거기잖아요.
아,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유형 육 번, 칠 번, 팔 번까지, 팔 번까지네요.
아, 아니에요.
팔 번까지. 그러니까 바로바로 어? 구 번, 십 번, 십일 번도 넓인데요? 근데 다 하면 너무 많죠?
무슨 소리세요?
그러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어디서부터 하는 건데요?
백오십칠 쪽에 구백오십 번, 아니 구백오십사 번까지만 할까요?
뭐야?
이거 다요?
구백오십사 번까지만.
백오십칠 쪽에서 구백오십사 번이요?
네.
저 다음 주에 못 와요.
백오십이 쪽부터요?
네? 아니요, 아니요. 그 앞에 조금 남았잖아요.
아, 뭐야. 백오십칠 쪽에 구백오십사.
조금 남았어요, 조금.
아니, A, 이거 A, A 단계 해야 돼요?
뭘 조금이에요. 이거 얼마나 많은데. 유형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유형, 유형,
이거 다예요? 이걸?
하하하.
유형 십육까지 하고, 그 다음에 뒤에.
A A 단계 해야 돼요?
선생님, 제가 금요일날 데리고
근데 우리가 금요일 날까지 끝내야 되니까. 근데 너무, 아, 저번 주에 우리가 공부를 너무 안 하긴 했잖아요. 그쵸?
저 금요일날 못 와요.
그렇다고 이렇게 많이 내주시면 어떡해요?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은 넓이를 조금 줄일까요? 넓이 쪽을?
근데 어차피 이거 다 해야 되잖아요.
아니요, 그냥 앞에 건 다음에 해요. 앞에 건 하지 마요.
그렇죠. 다 이번 주말에 해야죠.
아,
우리가 진도는 어디까지 나갔냐면 유형 십일 번까지 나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토할 것 같아요.
전 역함수를 배운 적이 없어요.
아, 이거 역함수 뭐, 역함수 그냥 뭐 하면 y는 x랑 그냥 하면 되죠.
그럼 오늘은 일찍 보내주세요.
아, 안 되죠.
전 숙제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아, 그러면은 계산력 강화하지 말고 이걸 풀까요, 우리?
네.
계산력 강화를 하,
지금 하려고 했죠, 원래.
하.
근데 계산력 강화 지금 그러니까 쭉, 아, 뭐, 유형 구 번 질문이요?
질문은 언제 봐요? 네.
유형 구 번 질문 할 게 있어요?
네.
네.
유형 구 번 질문 뭐 할 거예요?
구백오십사, 구백오십오, 구백오십육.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삼 번.
아, 오십오는 안 해도 돼요.
오십삼, 사, 육? 오십삼, 사, 육 하죠, 지금? 그러면? 아, 지금 나는 요거 뒤에 이제 문제 풀 시간 두려고 그랬는데.
선생님, 팔백오십칠 번부터예요, 진짜로?
네.
근데 그러면요, 그럼 계산력 강화에도 숙제예요?
그건 진짜. 그냥 거의 그럼 거의 일곱 장에다가 바이블도 기본 단지기에 디에프까지.
아니, 아니, 그거는 뭐 자기. 그러니까 원래 그 정도씩 나가야 되는데, 지금까지 좀 적었던 거예요.
저 멀미, 멀미약, 멀미약 주세요.
<laughs> 원래 그 정도씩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너무 안일하게 공부한 거야. 그쵸?
그냥 저것만 조금 했을 뿐이에요.
아니, 이거 어떻게 다 해요, 이거를!
<laughs>
여섯 장에 넣었는데, 이거를. 집에 하루 종일 수업 시작을 하고 시간이 없네요.
근데 다음 주 월요일까지 끝내긴 해야 돼요, 이거를. 다음 주 월요일까지.
밥 먹고 수학 숙제 살짝살짝.
<laughs> 어, 좋다. 너무 좋다. 선생님 오늘 이거 안내 문자 보낼게요. 아이들 밥 먹고 수학 공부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
그래야지 다음 주 월요일까지 끝납니다. 이렇게.
이거 언제 해?
알겠죠?
근데 그러면 금요일에 못 놀아요?
나 아파.
금요일 날요?
이거 다 해오면 놀죠, 수요일.
금요일 날 놀 생각이었어요?
아, 그럼 월요일에 놀아요.
<laughs> 아, 학원, 우리 그래도 수학 학원인데, 그래도 수학, 수학 놀이터도 아니고 수학 학원인데, 우리.
다음 주 월요일.
수학 놀이터가 제일 싫은데.
<laughs>
모짜렐라 치즈에 양념 막창 먹는 거 맞죠? 다음 주 월요일.
엽떡, 엽떡 로제 시키실 거죠?
월요일이요?
그날 점심 안 먹을게요.
저도요. 급식 안 먹고 올게요.
와, 근데
모짜렐라 치즈에 양념 막창 맞죠?
나도 그렇게 먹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 뭐.
어, 여기 떨어졌어요. 네, 코로나
그러게요. 코로나가 뭐지? 자, 보자. 요거는, 요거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죠? 오늘 이거 관련 문제 한 문제 나와요. 대일 테스트에.
이거는요. 저 마지막 거를 K로 해야 돼.
그쵸? 이게 어쨌든 상수일 거야. 이게 복잡해서 상관없어요. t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얘가 어쨌든 k일 거야.
나 일 점 이인가?
그러니까
일 점 오 점 아니야?
영 점 오 점 아니에요?
에이, 영 점 오 점 아니에요.
경민이가 일 점 아니야? 아, 경민이 일 점 오 점인가?
어, 이거 점수로 여러분들 사기치면 안 돼. <laughs> 내가 까먹었다고. <laughs> 나 까먹었다고 사기치면 안 돼요. 자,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이 점 오 점 이거다. 일 점. 내가 봤을 때
그러면 영에서 삼까지 t로 바꾸면서 들어가죠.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육 티 dt, 이게 뭐가 돼야 돼요? 이게 바로바로 k가 되는 거죠.
K.
뭐야, 다 할 줄 아네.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 t의 삼승 플러스 삼 t의 제곱, 영에서 삼까지가 k인데 삼 집어넣게 되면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이십칠 해서 구가 되죠. 어, k가 구네요. k에다 구 집어넣으면은 답 구할 수 있어요.
근데 혹시 팔백오십사 번 답이 오 번이에요?
일 번인데요.
아, 그럼 해주세요.
아, 싫게 생겼는데. 이거 A랑 B로 놓고 두 번 해야 되는 거잖아. 어, 너무 하기 싫게 생겼어.
아니에요. 이거 그냥 빼기 해가지고 이, 삼 해주세요.
어, 그러네요.
그럼 그렇게.
Thank you. 아, 근데 오십사 번 그럼 안 해도 돼요?
아, 근데 왜 답이 일 번이에요? 오 번 아니에요? 마이너스가 왜 붙어요? 십이 마이너스 이 케이가 K 아니에요?
몰라요, 선생님.
K가 사고 이, 사,
여기 안 풀어져 있어. M이랑 N이 뭐 나왔는데요?
M이 이, N이가 N이 사.
다른 친구들은요?
네?
M이 얼마 나왔어? N이랑?
안 풀었는데요.
아, 그래? 팔십, 오십사 번. 오십사 해볼게요. 지우고 해볼게요, 지우고.
아, 근데 풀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야, 러블리즈 스펠링이 이거야?
어.
아, 이게 아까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럼.
풀 수 있죠, 우리 친구들이.
아, 근데 그럼 안 풀어주셔도 되고요.
아, 저는 해주셔야 돼요.
근데 M이
아, 니플리.
M이
무조건 이 아니에요?
넷플?
무조건이야? 몰라요, 선생님. 지금 이거 문제 처음 봐.
마이너스 사 나오네.
니플리가?
마이너스 하나 한번 해볼게요. 해보지 뭐.
어, 왜 마음은 사지?
에프엑스 엠엑스 플러스 n이에요. 근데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integral 영에서 이에서 영에서 사까지 뺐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integral 이에서 사까지 에프티 디티가 되겠죠? 이거 플러스로 한 거 아니야, 지금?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했어? 어. 이때 엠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뭐라고 놔요? M이 무조건 이인데요?
네.
아, M이요?
예, 예, M.
M이라고 하면
어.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요?
T를 넣어요.
빡 집어넣으면 되죠. 그러면은 integral 이에서 사까지 이티 마이너스 케이 디티 이렇게 되죠? 그러면 t 제곱 마이너스 케이티. 아, 피자 먹고 싶다. 아, 피자 먹어야겠다. 아, 갑자기, 아, 쏘리. 갑자기 피자가 생각이 나가지고.
피자 시켜요.
아, 너무, 너무 맛있겠다.
와.
여기서 먹으면. 도미노 피자로다가.
빨리 시켜요.
아, 도미노 피자 중에서 그
지금 시키면 딱 먹고 집에
그 슈림프
고기랑 햄 많이 들어간 거. 아,
선생님, 하와이안 피자 좋아하세요?
아니, 뭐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고. 뭐 하와이안 피자 파인애플이 안 어울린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나는 피자는 웬만하면 좋아하는 것 같아.
파인애플 피자 안 좋아하면 사회 부적응자.
우리 가족 <laughs> 사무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자, 그러면 이게 얼마가 돼? 얘가 K가 되죠. 그러므로 K는 사.
그쵸? 이사팔!
근데 N은 그럼 사가 아니라 마이너스 사잖아요.
아, 마이너스. 뭐야. 이런.
띠로리 띠로리로리로.
이게 약간 문제는 이상하네.
팔백오십육 번으로 갈까요? 아, 이거 너무 하기 싫게 생겼어.
그럼 피자를 시키고 하면 기분이 좋아지지 않을까요?
<laughs> 피자를
네.
지금 살짝
선생님 주, 선생님 주소로 시켜놔야겠다. 선생님 집 주소로.
왜요?
말도 안 돼.
피자 먹을 때는, 아, 그거 먹어봤어요?
실질적하고 저희 집 주소를.
혹시 굽네 치킨에 시카고 피자?
아, 김영대가 광고하는?
네?
굽네 치킨에 피자 먹어봤어? 어때요?
그 어색한 광고?
어.
굽네 치킨에 피자, 어, 나 그거 맛있던데?
우와, 꽉 차있네.
시카고 피자. 치즈 엄청 많아가지고.
김영대가 너무 잘생겼어요.
김용대가 누구야?
석훈이. 조석훈.
석훈이?
펜트하우스에 나오는 쌍둥이 오빠.
아, 그 친구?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요?
어, 걔 잘생겼지? 걔 아이돌 아니었어? 배우예요?
모델, 모델이에요.
아, 모델이야?
이건 공부하지 말라는 신의 계시 아닐까요?
잡았으니까 공부하라는 계시죠? 아, 이거 여러분이 질문했잖아요. 나는 문제 풀라고 시키려고 그랬는데. 뭔가 지금 자세가 뭔가 되게 어정쩡한 것 같아. <laughs> 뭔가, 뭔가 깁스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웃음소리 들어가지 않겠지?
들어가요.
왜, 왜?
이 목소리랑
재현이 목소리 진짜 잘 들어가던데. <laughs>
가수를 해야 되나?
아까 뮤지컬 한다면서요.
뮤지컬 뮤지컬.
에프 일 지 일 곱한 거 구하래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망했어요?
넣어요. 넣어요.
아, 이거 근데 이거 전체가 상수거든요. 그쵸? 전체가 상수잖아. 이거 A로 놔요. 이 전체가 뭐예요? 얘도 상수인데 얘랑 다르죠? 마이너스니까. 이 B라고 놔. 미지수 몇 개?
두 개.
두 개.
식 두 개.
두 개. 미지수 세 개 아니에요?
내가
어? 아니, 삼 엑스 제곱 플러스 A고요, 에프엑스가.
하고 푸는 거야?
지엑스는 사 엑스 삼승 플러스 B잖아요. 이렇게 돼 있죠?
저거 되게 적분하고 싶게 생겼다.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으면 되겠죠. 오! 그럼 우리 저희가 나와서 한번 적분?
아이.
자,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에프와이 지와이. 그러면은 사 와이 삼승 플러스 삼 와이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디와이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A가 되는 거죠. 그럼 A 나와 안 나와?
뭐야, 저거?
아, 뭐야? 식 하나 나와 안 나와? 뭐, 뭐가 뭐예요? 뭐가 뭐예요? 이거 여기다가 딱, 이거 여기다가 빡 해가지고 쭉 나오죠. 노란색만 한 겁니다. 노란색만.
아, 네.
그쵸? 어. 그러면은 적분하고 싶게 생겼다고 하니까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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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에서 일까지 되죠? 그러면 E 플러스 A 플러스 B인데 이게 A래요. 어허, 그러니까 B가 얼마? 마이너스 이. 괜찮?
이런 문제 나와요?
이거 너무 쉽잖아요, 이거는. 이거보다 쉬, 쉬운 문제 나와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사 와이의 삼승 플러스, 아, 마이너스겠네요. 마이너스 사 와이의 삼승 플러스 삼 와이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b dy는 뭐? b. 그러니까 마이너스 y의 사승 플러스 y의 삼승, 어, 뭐야 이거? 왜 쓰죠? 플러스 ay 마이너스 by 영에서 일까지 하면은 a 마이너스 b가 b가 되네요. 그러므로 a는 얼마? 마이너스 사. 그래서 저기다 딱 집어넣으면은 에프 일은 그래서 얼마 나오겠어요? 에프 일은 삼 플러스 a고 지 일은 뭐예요? 사 플러스 b죠. 어, 너무 끝까지 풀어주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너무 서비스가 좋은 것 같아요. 이 뭐, 뭐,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마이너스 이야 다?
네.
이렇게 됩니다.
이제 시험 봐요?
됐죠?
시험 봐요?
시험 너무 빠르지 않나? 시험지는 줄게요.
오픈북이.
어, 먼저 풀고 채점 먼저 받아도 돼요. 어, 오픈북이죠.
먼저 가요?
오픈북이고 먼저 풀고 먼저 채점 받고 이거 숙제해도 됩니다.
뭐야?